모르면 공부하자. 알아도 다시 보자. 관리는 확인이다. 안녕하십니까. 율산개발 관리소장 교육원 원장 김경렬입니다. 이 장기수선 관련 법령은 장기수선 계획 한, 한, 한 조항, 그리고 장기수선 충당금 한 조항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조항 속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죠. 가정 말해서 삼 년마다 검토해야 된다. 필요한 경우에 조정해라. 그 다음에 계획에 따라서 수선하거나 보수해라. 그 다음에 검토, 조정할 필요가 있나 하는 여부를 검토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되고, 검토 사항을 기록하고 또 보관해야 되고, 또 삼 년 안에 조정할 필요가 있으면은 소유자인 입주자의 과반수 동의를 받아서 해라. 다시 말해서 항목을 넣는다든지 뺀다든지, 언제 할 것인지 다음에 할 것인지, 또 땡겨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금액을 얼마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조정할 때는 조정하는데 삼 년마다 할 때는 대표의 의견을 받으면 됩니다. 근데 삼 년이 아니라 그 안에 할 필요가 생기면은 반드시 소유자의 동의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항목을 넣고 빼는 것에 대해서는 국토교통부에서 기준을 마련해 놨습니다. 전부 일흔세 가지 기준을 마련해 놓고 최소한 이 일흔세 가지 시설물이 있으면 그 시설물들은 반드시 장기수선계획에 포함시켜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대표이나 아니면 입주자들의 동의로 이 항목을 빼고 싶다, 주민 동의를 받아서 과반수 동의를 받아서 빼고 싶다라고 하면 그 비용은 고스란히 사용자에게도 부담시키게 되는 결과가 나와서 법리 해석상 위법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또 장기수선 충당금은 말씀드렸다시피 미리 적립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적립 의무자는 관리 주체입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이런 사건들이 있었죠. 장기수선 충당금을 펀드에 투자를 했다가 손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장이 실형을 선고받고 벌금형을 받은 경우도 있죠. 그 왜 그러느냐? 우리 법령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해야 될 금융기관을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전부 열세 군데를 정해놓고 이 열세 군데 이외의 금융권에 대해서는 적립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하고 싶어도 장기수선 계획 항목 속에 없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수선유지비를 써야 되는데 이럴 때는 바로 사용자의 항변이 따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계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기에 그 다음에 그 적절한 금액에 보수하지 아니하면 역시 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요 시설의 범위라든지 교체 시기라든지 수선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국토교통부령인 시행규칙으로 정해져 있죠. 그 다음에 장기수선 충당금은 장기수선 계획의 총액을 관리규약으로 정한 요율에 따라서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뭔가니, 가끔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관리비 증가를 우려해서 장기수선 충당금을 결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 결정해 주는 것이 장기수선 충당금의 계획 금액의 범위 내에서 관리규약으로 정한 요율의 범위 내에 있으면 좋은데 대부분 적게 적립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관리규약 위반이 되고 이렇게 요율과 맞지 아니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징수하도록 의결하는 행위는 바로 관리규약 위반으로서 공동주택관리법 제구십삼 조에 의한 지도감독의 대상이 되고 시정명령의 대상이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